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인천복지방송국에서 문화산책 진행을 맡고 있는 이정님 기자입니다. 세상이 많이 달라졌죠? 우리 대한민국도 많이 달라졌습니다. 지금 제가 달라졌다고 하는 뜻은 좋아졌다는 뜻입니다. 좋아졌네, 좋아졌네, 몰라보게 좋아졌네. 이리 보아도 좋아졌고 저리 보아도 좋아졌네. 언젠가 한번 듣던 노래 가사 같지 않아요? 맞습니다. 우리가 한참 어려웠던 시절에 새마을운동이라는 깃발 아래 뭉쳐서 새마을 찬가로 힘차게 불렀던 노래입니다. 오늘은 이 노래를 직접 만드신 분, 귀하신 분 이진호 박사님 이 자리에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며칠 전에 무슨 여행 다녀오셨다고 들었는데 어디에 다녀오셨습니까?
아, 네. 그리스 아테네하고 터키를 다녀왔습니다.
어, 그래요.
예, 근데 그 여행 중에 터키에서는 가장 인상 깊은 것이 열기구 타기. 그거 사실 너무 비싸서 안 탈라 그랬어요. 한 번 타는데 이십만 원이나 가.
음.
그랬는데 어쩌다가 꼭 타야 된다고 그래서 그걸 탔더니 세상 너무도 좋아요. 그게. 그래서 누구든지 터키를 가는 분들은 열기구를 꼭 타도록 권하고 싶습니다.
지금 연세가 팔십이 다신 걸로 알고 있는데, 아, 용감하십니다.
네.
열기구를 타시고. 그러면 건강은 도대체 어떻게 관리하시는 겁니까?
예, 뭐 나이를 먹었으니까 건강이 제일인데요. 저는 아침에 네 시 반이면은 일어납니다. 일어나서 우리 그 집사람이 에, 아주 그 주스를 만들어 줍니다. 그걸 마시고, 그걸 천연 주스라고 얘기해요.
무슨, 어떻게, 어떻게, 천연주스. 어.
예, 과일로 다 이렇게 해서 그걸 마시고 같이 어, 십오 분 동안 산에 올라가서 그 꼭대기에 어, 테니스장이 있어요.
저 도봉산 근처 사시잖아요.
예, 그렇죠. 거기 이제 초안산, 초안산이라는 데인데 거기에 어, 축구장도 있고 배드민턴장도 있고 테니스장도 있어요.
그럼 어디 도봉산, 음, 초안산 올라가시면.
거기에 테니스장에서 집사람하고 같이 매일 아침 거기서 운동을 하고 내려옵니다. 그리고 이제 또 주말이면은 에, 또 골프를 또 즐기고 있어요. 건강은 뭐 아무런 이상이 없는 것 같아요.
아무튼 참 대단하십니다. <laughs> 그 연세에 정말 열기도 타시고 테니스도 치시고 또 골프도 하시고. 그러면 내가 오프닝에 말씀드린 것처럼 좋아졌네 좋아졌네 그 노래로 선생님 아주 정말 유명해지셨는데, 그때 그 노래를 지실 때 선생님 그 초등학교에 계신 걸로 알고 있는데, 어, 몇 년도에 그 노래를 만드셨으며 어떤 이유로 그 노래를 만드셨는지 그 이유를 한번 말씀해 주실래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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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때 이제 서울, 어, 사립학교, 어, 매원초등학교에서 근무하고 있을 때예요. 그때 새마을운동이 일어났습니다.
근데 이제 고향에 자주 내려가 봤는데 뭐 큰 길이 생기고 길가에 꽃이 피어 있고 그런가 하면 전기도 들어오지 않는 마을인데도 전기가 들어와서 텔레비전 안테나가 솟아 있고 너무나도 달라졌어요.
선생님 고향에.
그렇죠.
음.
예, 이렇게 달라졌나 해서 오히려 고향을 떠나온 사람으로서 미안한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아, 나도 내가 고향에 뭘 하나 선물을 해야 되겠다. 그래서 어, 좋아졌네. 우리 고장을 배경으로 한 새마을의 그 흔적을 찬양해야 되겠다.
네.
이래서 가사를 쓰게 되었고, 그래서 이거를 또 마침 전석환 작곡가에게 주었더니 그 사람이, 그 선생님이 작곡을 해가지고 새마을 연수원, 수원 새마을 연수원에서 가르쳤어요.
네. 네.
그래가지고 전국으로 이게 퍼지게 되었습니다.
음. 전석환 씨도 아주 작곡가로 유명하죠.
네.
그러면은 이럴 땐 어쩌나 하는 노래도 그 전석환 씨가 곡을 붙이고 선생님 작사하신 것입니까?
아, 그렇습니다. 예. 그렇죠.
어, 그 노래 너무 좋아요.
아, 그래요?
그 노래 한번 불러보실래요?
<laughs> 근데 이 노래는 사실 시골 처녀 총각이 에, 그 사랑의 표현을 하지는 못하고 사랑한다는 말도 못하고 이제 그런 것을 에, 나타내기 위해서 한 거예요.
음. 음.
예, 노래는 못하지만 앞마을의 순이 뒷마을의 용팔이 열일곱 열아홉 처녀 총각 빨래터에서 돌아오는 길에 두 눈이 마주쳤네. 산에 산에 산새 들에 들에 들새 즐겁게 노래하고 산골짜기 시냇물 바람결에 풀잎들 도란도란 속삭이네. 아하하하 나는 나는 어쩌나 이럴 땐 이럴 땐 이럴 땐 어쩌나 푸른 저 하늘에 흰 구름이 두둥실 두둥실 흘러가네.
저 아, 좋습니다.
예, 뭐 잊어버리지 않.
이 노래가 너무 좋아가지고 제가 저도 교사 시절에 여기다 안무를 했습니다.
네. 아,
그래가지고 제가 원래 또 그런 걸 좋아하니까 그래서 학생들을 가르치고 또 중고등학교 그 강당에 가서도 가르쳤더니 어느 때 설악산에 한번 무슨 저기 일이 있다고 수도를 걸어서 갔더니 그 춤을 추더라고.
음, 음,
안무한 노래를 가지고.
네,
아주 참 기뻤습니다. 아들 선생님 참 노래 가사 많이 만드셨어요.
음, 예, 조금
그렇죠? 어, 근데 이거 외에도 또 유명한 노래가 또 있던데. 에, 누구라도 다 아는 멋진 사나이란 노래. 그게 에, 뭐 군가라 불러졌다고 하던데 그 노래에 대해서 좀 말씀해 주실래요?
예, 예, 그렇죠. 예, 이 멋진 사나이 노래는 천구백팔십이 년도 전두환 대통령 시절입니다.
네.
국방부에서 작사자, 작곡자, 예, 일곱 분씩 이렇게 모셔가지고 일선에 가서 현장 체험을 하게 해가지고 한 곡씩 만들어서 보내라.
어. 음, 음.
그 국방부에서 그거를 전부 수집을 해가지고 카세트에다가 이렇게 모아서 전국에 있는 군인 부대에 보냈어요.
네.
그래가지고서 국방부에 다시 수집을 해서 이제 일, 이 위를 매겼는데 마침 멋진 사나이가 일 위로 뽑혔습니다. 그래가지고 그, 그 당시에 상금 한 백만 원 탔습니다.
많은 도움이 되지.
예, 그때 백만 원이면 굉장했어요.
음.
천만 원도 넘어요, 지금.
선생님 자신이 멋진 사나이기 때문에 그런 가사가 나온 거 아니에요?
아이, 뭐, 멋진 사나이는 아니고요.
그때 박목월 선생님도 참석했나요?
예, 그때에 그, 저, 조국 찬가를 작사하신 양명문 선생, 그 다음에 박화목 선생, 유경환 선생, 서경원 선생, 뭐 이런 분들하고 같이 갔거든요. 유명한 분들이 나보다 나이가 많은 사람들.
박화목 선생님.
제가 젊죠.
예.
서른다섯인가 이때 나이니까. 근데 그분들은 지금 다 돌아갔어요.
어.
나만 살아있어요. 그래서 조금 미안한 생각이 들어요.
감회가 새롭겠습니다.
<laughs> 예.
그러면은 그 좋아졌네 노래가 노래비가 세워졌다 소리를 들었는데 지금 요즘들 보면 시비도 세우고 노래비도 세우고 그러는데 자비를 들여서 세운다고들 하더라고요.
음. 네. 네. 아, 요즘에.
그런데 예, 그건 아무런 의미가 없다고. 그렇죠?
네.
자기가 자기 노래비, 시비를 자기 돈을 들여서 세운다는 건 아무 좀 의미가 없을 것 같아요.
그렇죠. 음.
선생님도 자비를 들여서 세우셨나요?
아니요. 그때 천구백칠십구 년인데 새마을운동에 한창 이게 고비될 때에 그때 그 우리 고향에 있는 청년들이 고향을 배경으로 시작된 이 노래다.
음, 아, 그렇죠.
노래의 고향이다. 노래의 고향에 하나의 문화의 유산으로 남겨두자 해서 그때 면민이 참가한 사람이 이천 원, 삼천 원씩 냈다는 얘기 들었어요.
예.
그래가지고 칠십만 원인가 얼마 가지고, 어, 이 노래비를 세웠습니다. 그때에 에, 마침 또 서수남 하청일 씨가 같이 내려가가지고 그 노래를 신나게 불러주기도 했어요. 예.
어, 그 유명한 가수들이, 어,
그렇죠. 이제 그 노래비가 지금 산청 면소 안에 지금 이렇게 건립이 되어 있죠. 많은 그, 어, 문화 탐방하고 이러는 문인들이 와서 견학도 하고 그럽니다.
칠십만 원이면 지금도 한 칠백 원 생각하겠네요.
그렇죠. 그 이상 되죠. 지금 그때니까.
이상 되죠. 아무튼 참 훌륭한 일을 하셨습니다.
예.
이렇게 스스로 세우지 않고 다른 분들이 세워준다는 건 그만큼 노래 가사도 좋지만 선생님을 다들 좀 뜻깊게 존경하고 기린다는 뜻도 되겠죠.
네.
그거 외에도 선생님 초등학교에 머무르셨기 때문에 동요도 많이 만드시고 또 또 학교마다 교가라는 게 있거든요.
네. 네. 네, 그렇습니다.
교가도 많이 만드신 걸 알고 있는데.
예. 예. 이제 자연적으로 이제 글을 쓰다 보니까, 어, 동요가 한 삼백오십 곡이 작사가 되어 있고, 예, 예, 지금 저작권협회에 등록이 되어 있습니다.
어우, 삼백오십 곡이나.
그 다음에 이제, 어, 그 등록된 여러 가지 그 회사의 사가도 지었고, 또 이 지방의, 에, 지방 노래도 많이 지었습니다.
음,
이게 등록된 것이 이제 한 사백여 곡 되기 때문에, 네, 거기에 이제 그 음악 교과서, 육 학년 음악 교과서에 별나라가, 별나라라고 하는, 에, 노래가 실렸습니다.
음. 교과서에도 실렸나요? 음, 음.
그건 나뿐만이 아니라 우리, 어, 이 기자도 뭔가요, 그 저기, 어, 참새, 아, 새 쫓는 소리.
셋째 소리? <laughs> 네.
예, 그것이 중학교, 아, 교과서에 실렸다는 얘기를 들었습니다.
네. 이 학년 교과서에 실렸습니다. 네. 이게 오세근 선생님 작곡하신 건데 어떻게 좀 보기 좋았는지 <laughs> 중학교 이 학년 교과서에 실렸습니다.
네. 아, 그러게요. 그래서 그 교가는 또 이제 제가, 어, 소년 동아일보, 소년 조선일보, 소년 한국일보가 주동이 돼가지고, 어, 교가 없는 학교에 교가를 지어주자는 운동이 벌어졌어요.
그대로 지어준 거예요?
예, 그때 한 것이 제가 아마 백칠십육 개 교의 교가를 작사해 줬습니다.
네. 아,
아마 제일 많지 않나 그렇게 생각이 돼요. 우리나라 윤석중 선생님도 몇백 곡을 진 걸로 알고 있는데 제가 백칠십육 개 교를 제일 많이 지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대단하십니다. 네. 예. 선생님이 많은 그 문학상을 주관을 하시더라고요.
네.
보니까. 근데 문학상을 주관하시는 거 도대체 왜 그런 문학상을 주관하시는 돈도 많이 드실 텐데 제 생각은 저작권 협회에서 돈이 많이 나오는가 봐요.
네.
그러니까 그렇게 돈을 들이셔가며 그런 상을 주관하시죠?
아, 네. 근데 이제 돈이 많이 나와서가 아니고 저는 이제 그동안에 연금 받은 것도 있고 또 저작권 협회에서 조금씩 이제 나오는 것도 있어요.
음. 네.
그걸 모아가지고 뭐 열두 명에게 매년 이렇게 시상을 합니다. 이제 한국글사랑문학상 대상이 있어요. 그 다음에 이제 제가 호가 천등입니다. 천등.
천등. 하늘 천자에다 등불 등이더라고.
천등산 아래 하늘, 등불 등자. 하늘 천자에 등불 등자.
네. 어, 어.
이게 천등 아동문학상을 등, 예, 예, 등, 예.
천둥산 박달재가 아니라 천등이에요? 음, 알았습니다.
그래서 천등 아동문학상을 제정해가지고 그것도 계속해서 주고, 그 다음에 시인 암송가, 그 다음에 동화구연가, 그 다음에 동요 작곡가, 동요를 보급하는 지도자상, 그 다음에 백목련상 등을 제가 제정해가지고 매년 제 생일이 사월 오일입니다.
음. 음, 음. 네.
사월 오일을 전후해서 시상을 합니다.
그게 뭐 상금은 거의 없어요. 공로상으로 드리는 거니까.
아니, 저 백목련상 한번 주셨잖아요.
예, 예.
근데 그 상금 받았는데?
그때 한, 그때는 이제 초창기이기 때문에 우리 저 이정님 기자님이 에, 백목련상을 타셨는데, 에, 그때는 조금 이렇게 돈을 상금을 지불했지만 요즘에는 이제 하도 많이 하다 보니까 너무 출혈이 심해서, 예, 딴 데에서 서포터가 하나도 없고 제 혼자 스스로 하기 때문에 아주 굉장히 낮췄어요.
예. 그 빌딩을 좀 파시면 되잖아요.
아이, 그건 뭐 빌딩이라고 할 거 있어요. 조그마한 건데.
어, 어, 아무튼 참 훌륭한 일 많이 하십니다. 어, 다른 사람 문학상만 주관하시는 게 아니라 본인도 문학상을 많이 타셨죠. 근데 너무 많이 탔기 때문에 그거 일일이 다 열거하지 마시고 가장 정말로 값이 있다, 나한테는 정말로 의미가 있었다 하는 문학상만 몇 개 소개해 주실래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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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제가 데뷔한 것이 천구백육십오 년 일월 에, 충청일보, 청주에서 교사 노릇할 때 에, 충청일보에서 에, 신춘문예가 있었는데 그때 그걸로 데뷔를 했어요.
네. 어, 신춘문예로.
예, 그러고 나서 십 년이 걸린 다음에 한국아동문학 작가상을 비롯해서 아동문학상을 한 여섯 개를 탔고, 그 다음에 이제 우리 민종, 어, 작가상 대상도 제가 탔습니다. 거기에다 이제 그 저 세계 계관시인 대상 그것도 에, 탔고, 뭐 상 타는 게 중요한 건 아니라고 생각해요.
음.
작품 좋은 걸 쓰는 게 문제가 되죠. <laughs>
정년하시고 나서 또 문학 박사 학위도 받으셨더라고요.
네, 네.
솔로몬 대학에서.
예, 예.
네. 어떻게 그 어려운 공부를 늦게 하셨습니까?
아, 그거는 이제 그동안에 있는 모든 논문 그런 걸 수합해서 그래서 보냈더니 그게 이제 예, 공로를 인정받아서 이제 명예 문학 박사를 이제 받게 됐죠.
음. 공로를 인정받아, 받아서. 어. 어, 우선 늦게라도 축하드립니다. <laughs> 그리고 그거 외에도 선생님이 동화구연대회니 신앙송대니 이런 걸 계속 행사를 주관하시더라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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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요. 제가 학교에 있을 때부터 어, 전국 동화구연대회, 어린이대회, 어머니대회. 근데 이제 퇴임하고 난 뒤에도 지금 계속한 것이 어린이는 사십팔 회 하고 있습니다.
음, 사십팔 회.
네, 매년 봄과 가을에 어, 대회를 엽니다.
네.
아주 그 모두 좋아가지고 다른 사람들이 많이 참석을 해요. 지금도 전국 동화구연대회, 전국 신앙송대회 앞으로 계속해서 해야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하고 있어요.
군대에 찾아가가지고 군인들이 그 군가처럼 멋진 사나이를 불렀더니 환영하고 대접받았다는 얘기를 조금 더 해주실래요?
네. 예. 예. 예, 그 저기 디엠지에 가면 수색대 있어요.
음.
이게 수색대 전우회라는 게 있어요.
네.
수색대 전우회에서 그 노래를 좀 지어달라 그래서 제가 지어줬더니 저를 아, 고문으로 이렇게 지명을 하고, 그래서 그 수색대대 대대장이 이취임식을 했어요.
네.
그때 초청을 받았어요. 그래 갔더니 아, 수색대대가 아주 대단하더군요. 큰 학교만한 연병장에 군인들이 딱 모여있고 거기에서 멋진 사나이 노래를 부를 때 아주 눈물을 흘렸습니다. 감격스러워서. 예.
혼자만 초대받았습니까?
아니, 그 수색 저기 전후의 회원들까지 같이 갔어요.
어, 회원들 전부 같이.
대단하더구먼. 그건 아주 선후배 관리가 대단해요.
네, 네. 근데 저도 작사를 몇 개 해봤지만 그렇게 선생님처럼 유명해진 작사 만든 가사가 없거든요. 그래서 선생님처럼 그 유명한 가사를 써가지고 오래까지 남게 하려고 한다면 어떻게 해야 될지 그 노하우라도 계시면 좀 알려주실래요?
그래, 네. 근데 노래 가사를 쓰는 거는 그 아까도 얘기 드렸지만은 그 나이 많은 분들, 그 유명한 시인들이, 저는 삼십오, 육 세 된 그 어린 나이에 따라갔거든요. 왜냐하면 그 좋아졌네를 작사했다고 나라를 국방부에서 집어가지고 같이 보낸 거예요.
음.
근데 대부분 나이 많은 들은 뭐, 어, 군인, 군가를 만들어라 했더니 삼천리 금수강산이 나오고 한반도가 나오고 조국이 나오고 이래요. 그게 그걸 누가 불러요? 그게 멋진 사나이는 멋있는 사나이 많고 많지만 바로 내가 사나이, 멋진 사나이. 아주 쉽게.
어, 그래요.
응? 싸움에는 천하무적, 사랑은 뜨겁게, 사랑은 뜨겁게.
음.
바로 내가 사나이다, 멋진 사나이. 이렇게 했더니 그게 어필된 거야. 그래서 군대에 들어가면 머리 깎고 옷 벗으면서 그거부터 배웁니다.
네.
훈련할 때 그거 배우고, 그리고서 이제 나오면서 또 자대에 가서도 그거 노래 부르고 아주 뭐 지겹도록 사실 부른 거예요. 지금도 굉장히 그, 어, 뭐야, 군인 가수들이 불러가지고 랩으로다가 만들었어요. 예, 그걸 그래가지고 엠비씨에서 내보내고 그런 적이 있어요. 지금도 굉장히 불려지고 있습니다.
아무튼 멋진 사나이십니다. 어, 그러면 지금 방법은 안 가르쳐 주셨습니다.
아, 그래요?
어, 쉽게, 어, 다른 사람한테 가슴에 와닿게.
어, 아주 쉽게 써라. 그렇죠. 예. 예, 만약에 조국 찬가, 예, 조국 찬가를 써라 하면은, 뭐, 일왕산이 어떻고, 남산이 어떻고, 뭐, 한강이 어떻고 그럴 거 아니에요?
조국 강사. 대한민국. 음,
근데 이런 노래 있죠. 들에 꽃이 피네, 새들의 노래, 웃는 두 얼굴, 이거 있죠.
예. 예.
아무것도 아닌데도 서울 찬가로서 이게 유명해지잖아.
예.
그러니까 쉬운 말로 써야만 된다 하는 것을 얘기해 주고 싶어요.
예. 저도 셋째논설이 참 쉽게 썼습니다.
아, 그거 쉽게 썼죠.
셋째논설이 달그랑소리 얼씨구 철씨구 좋구나 했더니 아주 너무 좋아하더라고요.
응. 맞지? 음, 예. 야, 국악 형식으로 다가죠.
미녀 쪽. 어?
미니어처로다가.
어, 선생님 말씀에 이해가 충분히 갑니다.
예. 예, 참 쉬운 거부터 써요.
나 오늘 정말 좋은 말씀 많이 들었습니다. 다음에 기회 있으면 또 한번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예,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유월은 유심도 우리에게 아픈 기억이 많은 달이죠. 그러나 우리는 그 아픔을 딛고 이렇게 세계 속의 대한민국으로 바르게 섰습니다. 그 이유는 멋진 사나이들이 일선에서 우리 튼튼한 안보로 우리를 지켜줬기 때문이죠. 바로 내가 사나이, 멋진 사나이, 싸움엔 천하무적, 사랑은 뜨겁게, 바로 내가 사나이, 멋진 사나이, 이진호 박사님이 멋진 사나이로 오늘 이 시간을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멋있는 사나이 사나이 많고 많지만 군대장 사나이 멋진 사나이 명령에는 호랑이 대완성답게 대완성답게 바로 우리가 사나이다. 멋진 군대다. 멋있는 멋있는 사나이 사나이 많고 많지만 바로 내가 사나이 멋진 사나이 싸움에는 천하무적 사랑 뜨겁게 사랑 뜨겁게 바로 내가 사나이다. 멋진 일등병. 멋있는 멋있는 사나이 사나이 많고 많지만 군대장 사나이 멋진 사나이 명령에는 호랑이 대완성답게 대완성답게 바로 우리가 사나이다. 멋진 군대다.